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개자료는 전남 여수시 소라면 토지 413평형 바닷가 숙박시설 펜션 경매물건으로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 사건번호 2022 타경 3773번입니다. 감정가는 14억 337만원이며 토지면적 413평형에 건물면적은 132평형으로 1차 최저가는 14억 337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1억 4,034만원이며 1차 입찰은 2023년 5월 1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참고로 1차 유찰 시 2차 최저가는 9억 8,236만원이며 2차 입찰은 2023년 6월 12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남 여수시 소라면 사곡리 숙박시설 경매물건은 남해바다 조망펜션으로 소라초등학교 신흥분교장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여수 펜션 경매로 진행 중인 여수시 소라면 사곡리 숙박시설 매물은 토지면적 412.9평형에 건물 면적은 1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9월 기준으로 14억 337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2023년 5월 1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4,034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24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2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21년 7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2층 숙박시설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에 부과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8월 13일에 설정된 순천 광양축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후순위 개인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2억 7,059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6억 2,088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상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는 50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여수시 펜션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여수시 소라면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소 체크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여수시 소라면 인근 펜션 및 토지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여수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여수시 인근 숙박시설 최근 매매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매시장 분위기 체크를 위하여 검색 범위를 다양하게 설정하여 추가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전남 여수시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전남 여수시 소라면 토지 413평형 바닷가 숙박시설 펜션 경매 물건을 면책 조건으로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